디스크는 척추 사이의 원판을 말하는 것으로 원판이 삐져나와 신경을 압박하거나 주변에 염증이 발생하여 허리와 다리에 통증이 생기는 것을 추간판 탈출증 디스크라고 합니다. 디스크는 생활습관이나 자세 등과 관련이 있어 몸의 균형이 틀어지게 되면 구조의 변화가 발생하게 되어 구조의 교정이 필요합니다. 추나 치료는 틀어진 척추를 바로잡고 관절을 풀어줘서 몸의 문제를 해결해줍니다. 그리고 통증은 몸의 염증이나 근육의 경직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것은 봉침, 약침, 침, 물리치료 등을 통해서 근육을 이완시키고 염증을 가라앉히면서 통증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디스크가 발생되는 근본 원인은 다른 곳에서 올 수도 있습니다. 구조적인 문제나 생리적인 문제도 관련이 있지만 의식적인 영역이나 감정적인 부분, 오장의 에너지와 같은 부분에서도 관련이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고 나서 허리 통증이 심해지거나 감기나 복통, 생리통, 두통과 요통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즉, 에너지의 부족이나 편차로 인해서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의 회복은 일시적으로 휴식과 좋은 음식을 섭취하는 데서 올 수 있으나 연세가 있으시거나 체력이 많이 떨어지고 통증이 극심하거나 오래된 경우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부족한 부분은 외부에서 보태야 되고 한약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보약을 먹으라는 말씀이 아니라 약해진 에너지의 불균형된 에너지를 회복시키고 장부의 균형을 잡는 데 한약이 치료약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계속 재발하는 디스크나 협착증의 경우에는 한약 치료가 꼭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